다윗의 이야기 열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다윗의 구체적인 인생이 시작이 됩니다. 악한 영에게 사로잡힌 사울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요, 이제 어린 나이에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기름 부음을 받을 때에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 다윗의 일상이에요. 인생이에요. 다윗이 얼마나 그 평범한 일상조차도 예배하듯이 살았는지를 우리가 이 이야기 속에서, 이 본문 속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어린 나이에 기름을 받았죠. 그때 기름을 받았을 때 그때의 다윗은 그냥 어린 사람이었고 양치는 사람이었고 막내였습니다. 그것 이상으로 아직까지는 드러난 것이 없어요. 어, 어렸다, 목동이다, 무능한 막내다. 그래서 형들 사이에 끼지도 못하고 인정받지도 못하고 그렇게 숨겨진, 가리워진 그런 상태인 거예요. 지금 현재 상태는. 그런데 이 이후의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미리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그가 왕으로서 얼마나 준비가 잘 되어 있었는지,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 이 자격을 갖추고 준비를 얼마나 잘했는지를 이제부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의 신앙과 삶, 즉 일상에서 얼마나 최선을 다하고 그 일상이 건강했는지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세상에 우리는 드러날 수도 있고 드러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과 상관없이 우리는 이미 드러나 있는 사람을 보면서 자괴감을 느끼지 않고 우리는 여전히 예배에 집중하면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일상에 집중하면 될 줄 믿습니다. 지금 다윗이 그랬어요. 드러나지 않았지만 이미 드러난 사울보다도 그의 삶이, 그의 신앙이 얼마나 잘 준비가 되어 있고 이미 그렇게 살고 있었는지 우리는 어, 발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봅시다. 어떻게 준비가 되어 있었냐면요. 아까 말씀드린 바대로 어렸다 그랬죠? 근데 마냥 어린 사람이 아니었어요. 이때가 다윗이 아마 십 대 시절로 모든 학자들이 추측을 하는데, 이미 이때 곧 이어서 얼마 안 가서 골리앗 앞에 서게 돼요. 근데 그 골리앗 앞에서 믿음의 선포를 하잖아요. 신앙을 선포하잖아요. 이미 이 어린 다윗이 그렇게 성숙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닥쳐온 현실 앞에서 믿음을 고백하고 신앙을 선포할 수 있는 신앙이 이 십 대의 나이에 이미 준비되어져 있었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목동이다 그랬잖아요. 양을 치는 사람이다. 그런데 사실은 나중에 다윗이 스스로 고백하기를 내가 양을 키울 때 사자들이 공격하면 그 입을 찢었다라고 말해요.
그 다윗이 그 십 대의 나이에 이미 맨손으로 사자 입을 찢을 정도로 얼마나 용맹한 용사였는지, 꼭 교회 일만 아니더라도 일상 속에서 그가 얼마나 최선을 다하고 살았는지를 알 수가 있고 책임을 다하는 삶, 그런 성숙한 삶을 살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무능한 막내다 이렇게 볼 수 있지만 사실은 수금을 잘 타는 유능한 음악가죠. 그죠? 아주 다재다능한. 그런데 이 수금은요, 찬양하는 도구예요. 그래서 그가 얼마나 찬양하며 살았는지도 발견할 수가 있죠. 수금을 탄다 그랬는데 이 수금이 뭐냐면요, 지금의 말하면 어떤 하프 있죠. 하프. 하프와 유사한 그런 악기예요. 당시에 목동들은 이 수금을 웬만하면 연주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들판에 양들을 풀어놓고 풀을 먹이면 혼자서 할 게 없어요. 지루하고 외로워요. 그때 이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서 이 수금을 많은 목동들이 다뤘단 말이죠. 근데 다윗은 특별히 찬양을 연주했는데 그 실력이 출중했을 뿐만이 아니라 이 찬양을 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어떠한 역사가 일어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 나와 있음을 알게 돼요. 왜냐하면 신하들이 그 다윗을 사울에게 소개하면서 이미 그러한 유명세를 가지고 있다, 이 사람이 연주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더라는 것을 고백한단 말이죠. 그 정도로 그는 열심히 찬양했습니다. 지금 저는 다윗이 이렇게 능력이 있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자신이 목동으로 살면서 그냥 하나님께서 어느 날 나를 세워주시겠지, 기적같이 나를 세워주시겠지, 그렇게 안일한 마음을 가지고 자신의 일상을 게으르게 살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세울지 몰라도 세우실지 안 세우실지, 다윗도 기름 부음 받기 전에는 몰랐겠지만 그는 정말로 맹목적인 신앙을 떠나서 구체적인 신앙을 가지고 일상 가운데 살아갔다는 거예요. 자신의 어떤 삶과 신앙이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제사의 제물이 되도록, 그 제사의 제물은 흠없는 어린 양이어야 하잖아요. 그만큼 온전한 제물이 되도록 자신의 삶을 드리려고 노력했다는 거죠. 하나님은요, 우리의 삶의 신앙이 예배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할렐루야입니다. 그래서 흠없는 어린 양을 드리듯이 그 삶이 흠없는 삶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것이죠. 그래서 이 내가 드러나고 안 드러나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교회에 있고 집에 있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어디에 있든지 온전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사람이어야 하는 거죠. 하나님은요, 이렇게 우리에게 온전한 예배를 원하시고 그래서 삶이 온전하기를 바라시는데, 한 가지 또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왜 그러실까? 우리의 삶이 필요해서 그럴까요? 우리의 삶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일구어내는 결과가 필요했기 때문에 그런 삶을 원하셨을까요?
사울과 다윗의 차이는요, 사울은 그 필요를 위해 살았습니다. 그래서 결과에 집착했습니다. 내가 이 결과를 얻어내야지, 그래야 인정받을 수 있어. 그러나 결국 타락했죠. 그러나 다윗은 그냥 예배 자체에 집중했어요. 내 삶이 예배되기를 살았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 결과도 너무나 탁월했어요. 이게 차이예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어떤 만든 결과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창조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가서 어디 시험 받아갖고 백 점 받아오고, 내가 일 등을 해오고, 사업을 크게 성공해서 그 결과를 가져오고, 유명한 사람이 되어오고, 그 결과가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반대로 내가 좀 공부를 못했고 사람들에게 인정을 못 받고 어떠한 결과를 가지고 있지 않아도 하나님 나라에 전혀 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 걸로 득이 되고 해가 될 수 있는 그 나라가 아닌 거예요. 그런 하나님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어떤 필요 때문에 우리에게 그 온전한 삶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필요하지 않아요. 그러나 필요하지는 않지만 원하시는 게 있어요. 그게 우리 이 일상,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는 거죠. 하나님은 그 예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에게 다른 걸 요구하지 않고 예배를 원하는 거죠. 하나님이 예배를 원하기 때문에 우리는 예배에 집중하면 되는 거예요. 어떤 결과를 원하지 않기 때문에, 결과에 상관없이, 그래서 결과적 예배가 아니라 온전한 예배죠. 결과적 상태가 아니라 온전한 그 상태, 그걸 원하시는 거죠. 다윗은요, 목동을 살면서 그럼 어떻게 예배를 했을까? 전 두 가지를 소개하고 싶어요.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자의 입을 찢어서 양을 지켰죠. 그게 다윗에게는 예배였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요. 자기에게 허락되어진 일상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삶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골리앗 앞에 섰을 때 믿음을 선포했잖아요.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어떤, 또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을 방해하는 그 어떤 장애가 자기 앞에 서 있을 때 믿음을 선포했어요. 신앙을 고백했다고. 심지어는 그가 왕이 되어서도 많은 강대국의 왕들 앞에서 신앙을 선포했습니다. 맞닥뜨려진 현실 앞에 다윗은 늘 신앙을 선포했습니다. 그러니 그 사자의 입을 찢는 것조차 다윗은 하나의 신앙의 고백이었고 예배였다는 것이죠. 나중에는 결국 천하를 통일하게 되죠.
두 번째는 양들 앞에서 수금을 탔다 그랬죠. 이게 당연히 예배죠. 그게 찬양이었기 때문에 이 삶에 드렸던 수금으로 연주하는 예배가 결국에는 왕궁으로 들어가는 통로가 되었고요. 사울의 악한 영을 쫓아내는 도구가 되었고요. 무엇보다 이 수금을 타면서 주옥 같은 시편을 쓴 거예요. 그 수많은 시편들이 그에게서 나온 거예요. 시편을 보면 사울의 시편 한 편도 나오지 않습니다. 다윗의 시편이 많이 나옵니다. 저는 오늘 믿음의 도전을 드립니다. 이 시편을 우리도 써내려가야 할 줄 믿습니다. 예. 일상의 예배가 되도록 묵상하고 또 적용하고 그 안에서 터뜨려진 고백이 있으면 그게 시편이에요. 굳이 그런 형식으로 종이에 쓰지 않아도 그 고백이 시편의 고백이 되는 거예요. 때로는 슬퍼서 고백하고 때로는 기뻐서 고백하고 어떠한 우리의 삶이 주어지더라도 그래도 이게 내게 주어진 삶이지 하면서 그 안에서 믿음으로 해석하고 믿음을 고백하는 일이 있을 때 그 고백이 하나님 앞에서는 다윗의 시편과 같은 거예요. 그게 다윗의 시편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일상을 그냥 지나치지 마십시오. 일상을 놓치지 마십시오. 내가 드릴 또 하나의 예배를 놓친 겁니다. 멍하니 반복된 일상 가운데 오늘도 밥 먹고 일하고 어? 친구들과 술 한잔하고 그리고 자고 또 일어나서 또 밥 먹고 일하고 이 일상이 반복되고 있다 보면 그냥 그 일상을 우리는 놓쳐요. 그냥 주일이 오면 당연듯이 예배하고. 그런데 그 일상이요, 사실은 하나님께서 허락한 하루하루의 너무 귀한 일상이거든요. 그 일상 가운데서 예배를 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거기에 있다는 거예요. 평소에 예배 안 하는 사람이 교회 와서 예배한다 생각해 보세요. 평소에 예배하는 사람이 교회 와서 예배해야 하나님의 영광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평소에 예배 안 하는 사람이 교회 와가지고 예배하는 거는 진짜 예배가 아닐 수밖에 없어요. 은혜를 받을 수 있어요. 내가 회복될 수도 있어요. 근데 영광의 예배를 드리지는 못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예배를 가지고 오지 않았기 때문에. 왜? 제물을 가지고 오지 않았기 때문에. 헌금, 헌금만 제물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께 드려질 영광의 삶이, 거룩한 그 삶의 분투가 가장 온전한 제물이 될 줄 믿습니다. 음? 여러분, 영광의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 삶의 예배를 제단 위에 올리시기 바랍니다. 예. 온전한 예배 한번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온전한 예배가 무엇인가? 그 핵심이 뭔가? 예배 자체에 집중하는 거예요. 예배 자체에. 그러면 자연스럽게 온전한 예배로 갑니다. 보세요. 이제 다윗이 하나님의 그 명령으로 왕궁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들어가는데 어떻게 들어가냐면 기름 부음 받았잖아요. 그럼 왕으로서 왕궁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낮은 자의 모습, 신하의 모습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그냥 늘 또 일상을 살아가듯이 왕궁에서도 예배하듯이 살아가게 되거든요. 가장 순수한 모습으로 그냥 예배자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공식적으로는 사울이 무기 드는 자, 즉 경호원이죠. 경호원의 직책을 줬지만 실제로는 왕의 옆에서 수금을 타는 거예요. 왕이 힘들 때마다.
그러니까 다윗은 예배자로 들어간 거예요. 거기서 찬양을 연주하기 때문에. 평소에 다윗이 그렇게 예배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다윗을 왕궁에 들여놓으시고도 예배를 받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항상 예배하고 있으면요, 직장에서도 사업장에서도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기 원하기 때문에 그런 환경도 만들어 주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내가 드릴 그 예배가 있고 그 의지가 있고 사모함이 있고 내가 예배자가 되어 있으면 내가 있는 그곳은 반드시 예배의 장소가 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가실 줄 믿습니다. 예? 그 예배의 핵심은 예배자가 누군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다윗이 왕인가 신하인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예배 자체예요. 이 자리에 무슨 대통령이 와 있으면 귀한 예배고, 노숙자가 와 있으면 이거는 가치 없는 예배고, 이런 게 아닙니다. 예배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 그 성경에서 보면 내가 무엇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어떻게 하라? 주께 하듯이 하라. 계속 우리는 예배에 집중해야 돼요. 때로는 여기에 있는 사람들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아, 어떤 집회 가면 은혜가 있더라. 어떤 교회 가면 은혜가 있더라. 그 교회 갔다 오면 나도 은혜 받은 것 같고, 나도 예배한 것 같고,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열심히 막 찬양하면 괜히 나도 묻어가서 나도 열심히 찬양한 것 같고, 이 예배가 은혜로웠기 때문에 나도 예배했다라고 스스로 생각할 수 있어요. 예배는 그런 게 아닙니다. 그거는 다른 것에 의지하는 거예요. 내가 드리는 이 예배에 내가 집중할 수 있어야 돼요. 다윗은 자기 주변에 아무도 예배하는 사람이 없었잖아요. 근데 스스로는 예배했어요. 골리앗 앞에서도 아무도 신앙 고백하는 사람이 없었잖아요. 자기는 고백한 거예요. 이것이 평소에 예배를 드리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사람들은 내 주변을 보고 이게 맞는지 틀린지, 이 분위기와 어울릴 수 있는지 이런 거 따지고 있지만, 평소에 예배하는 사람은 자기가 예배하는 거지 주변을 통해서 예배하는 게 아니거든요. 어디에 있든지 예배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신하로 다윗이 들어갑니다. 근데 수금을 타니까 사울의 악한 영이 떠났다 그랬어요. 여기서 우리가 잘 해석해야 됩니다. 아, 그래서 찬양이 중요하구나. 이렇게만 가면 안 돼요. 아, 그래서 다윗의 찬양에 능력이 있어서 아, 이렇게 악한 영이 떠나갔구나. 그러니까 우리도 찬양하면 되는구나. 이 자체는 좋은데 이 묵상으로 끝내면 안 된다고. 왜냐하면 보세요. 다윗이 그러면 골리앗 앞에서도 수금을 들고 왔어야 돼. 물맷돌이 아니라 수금을 들고 와서 연주하면서 하면 그 이제 그 연주에 골리앗이 막 악령이 들어가지고 막 쓰러져야 돼. 왕이 되어서도 수금을 갖고 다녔어야 돼. 그 전쟁할 때도 수금을 타야 돼. 그럼 수금에서 막 이렇게 뭔가 빛이 나가고 막 군대를 죽이고 해야겠죠. 근데 다윗이 항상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어떨 때는 수금으로, 어떨 때는 신앙의 선포로, 정말 그냥 예배 자체였어요. 예배를 드리다 보니 찬양하게 된 거고, 예배를 드리다 보니 기도하게 된 거고, 예배를 드리다 보니 말씀을 선포하게 된 거고, 그렇듯이 지금 다윗의 모습을 오해하면 안 돼요. 예배 자체였어요.
어, 반면에 이제 사울은요, 예배로부터 멀어져요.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는 그 순간에 어떤 일이 동시에 일어나냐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뿌리시는 악한 영이 그를 번뇌하겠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또 짚고 넘어가야 되죠. 하나님의 악령을 주셨다, 허락하셨다, 이 개념이 우리를 좀 고민스럽게 만들죠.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어, 하나님은요, 그렇게 죄를 짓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죄를 짓는 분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럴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심판의 개념으로 악한 영을 사용하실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구약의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때 바벨론이라는 악한 사람들을 사용하셨죠. 지금도 사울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악한 영을 사용하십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마지막 때에도 이 사단을 사용하신다고 돼 있어요. 심판의 개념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아, 악한 영이 존재하는구나를 알아야 됩니다. 신약시대에도 악한 영은 존재했습니다. 어, 신약시대에 존재한 악한 영은 이 구약시대에는 심판의 개념으로 많이 존재했는데 신약시대에는 그냥 악한 영이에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귀신의 영이죠. 그래서 예수님도 귀신을 쫓아내는 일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지금도 존재합니다. 자, 번뇌했다 그랬는데 이 본문에서는 특별한 설명이 없었지만 나중에 이 사울이 다윗에게 이 번뇌를 터뜨리는 장면들이 나오는데 어떤 모습으로 터뜨리냐면 흔히 말하는 정서적인 질병의 모습으로 터뜨려요. 그래서 어, 시기, 질투, 조울증, 폭력성, 분노 조절 장애, 집착 증세, 스토커, 그리고 사이코패스 성향까지 다 보입니다. 그래서 많은 심리학자들이 사울을 통해서 이렇게 말하죠. 종합적인 정서적인 질병을 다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악한 영이 들리니까 모든 정서적 질병이 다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그 과정들을 보면요, 인간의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정서를 갖고 있어요. 거의 사이코패스적인 수준입니다, 이게. 그렇게 지금 사울이 뒤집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신하들이 알 정도겠죠. 그러니 신하들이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건의를 할 정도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지금도 정서적인, 정서적인 문제를 치료할 때 약을 먹고 치료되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악한 영이 역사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영적인 문제입니다. 얼마 전에도 어떤 분과 상담을 하는데 악한 영의 존재를 아예 인정하지 않았던 분인데 이분이 진지하게 저한테 말했어요. 어, 영적인 문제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분명히 영적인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걸 처음으로 자기도 느끼는 거예요, 이게. 이 영적인 문제는요, 우리에게 어떤 식으로 다가오냐면 이렇게 다가옵니다. 우리 현실 속에서 마치 현실의 문제인 것처럼 역사하고 방해해요. 헷갈리게 만드는 거예요. 이거는 기도하며 분별해야 돼요. 기도하며 분별해야 돼요.
악한 영은 그런데 두려워할 수 없습니다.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받은 어떤 권능이 있기 때문에. 그게 뭐냐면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칠 수 있는 권능을 주셨기 때문에. 믿는 자에게 역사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는 자에게 역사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악한 영, 귀신의 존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근데 제가 이게 청소년들 수련회 캠프 가면은 이제 강사로 많이 가거든요. 그러면 이 악한 영에 대해서 항상 이렇게 설교할 때 가르치는 내용이 있어요. 제가 조금만 소개해 드릴게요. 어, 제가 오래전에 목요 예배를 섬기는데 설교를 했어요. 어떤 설교를 했냐 그러면 공포 영화 보지 마라. 공포 영화 또 공포 그 귀신 나오는 드라마 보지 마라. 왜냐하면 성경에 나오는 악한 영, 귀신의 존재를 오해하게 만드는 요소가 너무나 많다. 예를 들어서 사람이 죽어서 귀신이 된다고 한다든지 이런, 이런 논리는 잘못된 거거든요. 그리고 그 악한 영을 통해서 우리가 오해를 하면서 악한 영을 좋아하게 될 수도 있어요. 좋아하게 될 수 있고 미워할 수도 있고 또 실제로는 또 너무 무섭게 해서 무서워하면 안 되는데 무서워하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어. 그, 그런 어떤 우리의 오해가 교회 안으로 들어와가지고 왜 교회 지하 기도실은 늘 귀신이 나올까? 그래서 어린 나이에 귀신 때문에 기도실로 들어가지도 못하고 왜 교회에서 왜 이런 일이 벌어져야 되나? 왜 권사님들이 귀신 무섭다고 지하 기도실 들어가지 말라 그러나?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번은 그렇게 목요일 날 설교했어요. 근데 그 다음 주에 주중에 사무실에 출근을 했는데 우리 간사님들 중에 자매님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자기 컴퓨터 화면에 그 드라마 도깨비 아시죠? 그 이제 화면이 바탕 화면에 깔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무슨 도깨비냐 그랬더니 진짜 도깨비가 나온다는 거예요, 거기에. 그래서 제가 막 화를 냈죠. 내가 지난주에 이런 거 보지 말라고 했는데 이걸 이렇게 바탕 화면에 깔아놓으면 어떡하냐 그랬더니 하는 말이, 근데 그 도깨비가 공유예요. <laughs> 그래서 봐야 된대. <laughs> 그래서 보지 말라는 거 아니야. 미화시킨다. 제가 대학교 어, 대학생 때 처음으로 본 공포 영화가 일본에서 나온 링이라는 영화였습니다. 이 링을 모르는 세대는 세대 차이가 나는 겁니다, 지금. 거기에 우물가의 여인이 나오잖아요. 우물에서 한 여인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티비 밖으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그 장면은 두고두고 무서웠죠. 예. 근데 그 무서움이요, 어떤 자극을 주는데 이 자극이 되게 중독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무서워서 다시는 안 봐야지 하는데 또 보게 돼. 또 안 봐야지 하는데 그 자극이 계속 기억이 나는 거지. 마치 이렇게 매운 음식을 먹으면 다시는 안 먹어 하면서 다음에 또 찾는 것처럼 중독성이 있어요. 그 무서움을 즐기게 되죠. 또 하나는 그 우물가에서 나온 귀신이 몇 년 지났을 때요, 핸드폰 액세서리 캐릭터로 나와 있더라고.
그게 그러니까 미화되는 거예요. 그러니 귀신이 나의 친구도 될 수 있는 거예요. 어. 귀신과 사랑하는 얘기도 나오고, 너무 무섭게 만들든지 너무 미화시키든지 또는 귀신의 존재를 오해하게 만들든지 이런 요소들이 너무나 많거든요. 근데 어릴 때부터 거기에 노출되어 살다 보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이 악한 영에 대한 개념이 완전히 뒤틀려 있어요. 지금도 그 악한 영이 존재하고 우리는 기도하고 또 그 안에서 예수의 이름을 부르짖어야 되는데 이 친구들은 그냥 잘못 배워가지고 뭐 합니까? 십자가 그리잖아요. 주기도문 외우면 되는 줄 알고. 어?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상식과 논리, 현실성이 아주 강조되는 시대이잖아요. 그리고 미디어가 발달되면서 이런 걸 오해하게 만드는데 우리가 성경을 그래서 놓치면 안 돼요. 정확하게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지금 사울에게 임한 이 악한 영의 존재를 인정하셔야 되고 또 이 악한 영이 하나님의 심판의 개념으로 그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도 알아야 됩니다. 예배는요, 이 악한 영을 떠나가게 만듭니다. 예배는요, 악한 영이 가장 무서워하는 우리의 믿음의 행위입니다. 그러니 예배 안에서 우리의 영이 정결케 되고 회복될 수밖에 없겠죠. 네? 자, 신하들이 이제 건의를 해서 그 찬양을 통해서 수금을 연주하는 한 사람들을, 잘하는 사람들을 불러들여서 연주를 하면 그 악한 영이 떠나갈 것입니다. 아, 그래? 그럼 데리고 와. 그래서 다윗을 추천합니다. 다윗이 왔고 연주를 하니 악한 영이 정말 떠나갔습니다. 상쾌하게 됐다 그랬습니다. 어, 그런데 사울은요, 이 다윗을 드렸을 때 그 목적이 예배의 목적이 아니에요. 여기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되니까 찬양하는 사람들을 데리고 와, 이게 아니잖아요. 자기를 위한 목적이에요. 그 사울은 끝까지 자기를 위한 목적으로 가는 거예요. 악한 영의 역사예요. 악한 영의 역사는 자기를 위해 살게 만들어요. 그렇게 우리를 자꾸만 만들어 간다고 이렇게. 다윗이 이제 궁궐에 입성하고 이 역사를 이루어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악한 영이 수금을 통해 떠나갔거든요. 사울의 입장에서는 어, 나는 좋아. 나는 혜택을 입었어. 하지만 잘 보면 이건 사울과 관련이 없어요. 하나님이 다윗의 예배를 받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다윗의 예배를 받으신 거예요. 할렐루야. 네. 우리는 여기에서 사울이 되지 말고 이 다윗의 예배를 계속 주목해야 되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또 하나의 예배 본질을 발견할 수 있죠. 아, 하나님은 나의 예배를 통해서, 나의 예배를 통해서 이 공동체와 이 교회에 또 하나의 예배를 받으시는구나. 할렐루야. 네. 나의 예배가 이렇게 중요하구나. 이제 다윗을 통해서 이제 회복을 경험하니까 사울은 크게 기뻐하고 또 좋아하고, 그런데요, 사울은 끝까지 단 한마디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습니다. 왜? 자기를 위한 목적이었거든요. 예배의 목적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예배의 결과는 곧 감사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정말 예배에 집중했는지를 알려면 그 사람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지를 알면 돼요. 내가 은혜를 받고 내가 회복을 얻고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지를 보면 어디에 집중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자기를 위한 목적으로 예배를 드리고 또 자기를 위한 목적으로 공로를 세우려고 하는 사람은 하, 자기를 칭찬하죠. 아, 잘했어. 오늘 나 정말 잘했어. 이렇게 되죠. 나 오늘 회복했어. 여기에만 집중하죠. 나 오늘 은혜 받았어. 근데 정말 예배에 집중하는 사람은 그 은혜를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해요. 할렐루야. 네. 저는 감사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이 시대에 너무 안타까운 것은 은혜도 받고 회복도 얻어요. 어, 또 교회 와가지고 어떤 우리 문제가 해결될 때도 있고, 근데 왜 이렇게 감사를 안 하는지를 모르겠어요. 근데 다윗이 얼마나 감사를 했냐면요, 다윗의 감사를 백성들이 본받아요. 어느 정도냐면 다윗이 나중에 도망을 가거든요. 자기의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서 도망 중에 다윗에게 감사해서 공궤하는 사람들이 생겨요. 구약의 어떤 왕도 그가 망했을 때 도와준 백성들은 없었어요. 어떤 왕도 그런 공궤를 받지를 못했어요. 근데 다윗은요, 도망 중에도 이름 모를 그 사람들에게 공궤함을 받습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들에게 고백을 들어요. 평소에 얼마나 우리가 감사했는데 하면서. 그래서 저는 이게 우리 성도님들에게 그런 감사가 넘치길 바랍니다. 때로는 이런 마음도 들어요. 하, 저렇게 감사하지 못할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를 돌아보게 되는 건 내가 얼마나 감사를 못했으면 저렇게 감사를 못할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우리가 이 감사를 예배의 결과로 반드시 품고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요, 어떤 예배를 지금 드리고 있는지를 돌아봐야 됩니다. 나는 지금 어떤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어, 내가 교회 왔을 때만 예배 드리고 있지 않는가? 예배를 드리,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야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닌가? 집에서 생전 예배 안 드리고 내 일상 예배 생전 안 드리다가 목사님이 가갖고 성경책 들고 성경책 피세요 해야 예배를 드리는, 꼭 심방 가갖고 성경책 펴야만 예배 드리는 이런 우리의 모습들이 있잖아요. 나는 언제 예배하고 있는가? 그런 상황이 되어서야 비로소 예배하는 사람이지 않나? 내 일상에 감사가 없는 것은 평소에 예배가 없기 때문이에요. 예배에 집중 안 했기 때문이에요. 오늘 예배가 끝났을 때 이 감사가 회복돼야 될 줄 믿습니다. 일상에 최선을 다하는 이유가 과연 무엇입니까?
우리 왜 일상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까? 오늘도 열심히 돈을 벌어야 되고 열심히 일을 해야 되고 겉으로는 우리 가족들 또 나를 위해서라고 말하지만 그것이 예배여야 합니다. 이 일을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예배하는 마음으로 일을 해야 됩니다. 다윗은 어떻게 감사했는지, 그가 왕으로 세워졌을 때도 교만하지 않고 감사할 수가 있었는지, 그 어린 시절부터 드려왔던 당연한 예배가 그가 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멈추지 않게 하고 다시 예배의 자리로 당연한 듯이 나아가게 한 것입니다. 한 것입니다. 제가 존경하는 교수님이 계세요. 이분은 너무나 많은 분들의 존경을 받고 있어요. 신학자이고 학교에서 이분에게 제가 강의를 들었죠. 이분이 늘 저희들 기숙사생들이 새벽 기도를 하거든요. 새벽 채플을 하면 기숙사생들만 나와요. 근데 교수님인데 늘 나오시는 거예요. 제가 한 번은 같이 밥을 먹을 기회가 있어서 물었어요. 교수님 이게 왜 늘 이렇게 나오십니까? 힘들지 않으십니까? 그 나는 이제 교수님이기 때문에 학생들과 함께 예배드리고 또 책임을 가지고 본이 되기 위해서 나왔다고 생각한 줄 알았어요. 근데 그분의 대답이 참 놀라워서, 나는 원래 이렇게 예배 드려왔다고. 여기가 학교니까 학교에서 예배 드리는 거고 내가 딴 데 가면 딴 데서 예배 드리는 거라고. 그 단순한 말 한마디가 아, 참 너무 순수한 거예요. 내가 너무 복잡한 거예요, 지금. 교수님이기 때문에가 아니고, 아, 그렇지. 그냥 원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이런 우리의 일상의 예배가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배의 제단 위에 올릴 우리 거룩한 온전한 예배의 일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오늘부터라도 결단하고 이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